자, 여러분, 오늘 우리가 볼 시는 정지용 시인의 비라는 시예요. 사실 여러분, 이게 짧은 듯 되게 간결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아이들이 문제 풀 때 많이 어려워하거든요. 과연 어떤 포인트인지 한번 쌤하고 같이 짚어봅시다. 자, 일단 이, 이 작품은요. 비 내리는 전경, 즉 풍경이에요, 여러분. 어렵지 않죠? 자, 비 내리는 풍경을 감각적으로 묘사했다. 이게 가장 중요해요. 감각적 묘사. 즉 감각이라는 건 여러분 시각, 청각, 촉각, 후각, 미각을 말하는 거거든요. 이런 표현 기법들이 많이 쓰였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자, 서정갈래의 특성을 한번 우리가 잘 봅시다, 여러분. 자, 그럼 여러분 이 작품은 제목이 비니까 이 글의 글감도 비겠죠. 자, 그럼 주제는 뭘까? 그치, 금방 읽은 게 답니다. 비 내리는 전경 이꼴 풍경에 관한 시라고 볼 수 있겠죠. 자, 한번 우리가 읽으면서 정리해 볼게요. 돌에 그늘이 차고, 여러분 이거는 이제 비가 내리기 전에 어두워지는 장면을 표현하는 거예요. 비 내리기 전에 어두워지는 어떤 그런 풍경. 뭔가 이렇게 좀 막 먹구름 껴가는 그 장면들입니다. 따로 몰리는 소소리 바람, 즉 비 내리기 전에 이제 바람이 불고 있는 거죠. 앞섰거니 하여 꼬리 치날리어 세우고 종종다리 까칠한 산새 걸음걸이. 자, 여러분 여기까지 보면은 아, 이제 비가 오니까 새들이 도망을 가나 보다라고 볼 수도 있어요. 그쵸? 그래서 이 부분은요, 우리가 해석을 두 가지로 하거든요. 즉, 이 부분을 통해서 아, 비가 내리면서 새들이 바삐 날아가는 모습. 이게 첫 번째 해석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근데 여러분 얘를요, 또 어떻게 해석하기도 하냐면 이것 자체가 비 내리는 모습을 묘사한 거다 라고도 보는 거예요. 즉, 이것 자체가 거대한 비 내리는 모습의 비유다라는 거죠. 한마디로 앞섰거니하여 꼬리 치날리어 세우고 종종다리 까칠한 산새처럼 가는 게 레알로 새일 수도 있지만 이 빗방울 자체를 새에다가 지금 비유했을 거다 라고 보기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다 해석을 해줘야겠죠. 그럼 여러분 봐봐. 이걸 그냥 새라고 보면요. 그냥 꼬리를 치날려 세우고 막 종종다리로 뛰어가고 있는 새의 모습을 시각적으로 표현을 한 거고요. 만약에 이게 빗방울을 이렇게 표현한 거라면은 빗방울은 무생물인데 새라는 살아있는 생물로 지금 비유한 거니까 활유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. 당연히 시각적이긴 하죠. 그쵸? 그래서 이거는 해석이 두 가지로 나올 수 있으니까 둘 다 알아놓는 게 좋겠죠.
자, 이어서 여울지어 수척한 흰 물살. 여러분, 이제 비가 꽤 내어서 물줄기가 이제 만들어진 거야. 그쵸? 이게 여울이 만들어져서, 즉 뭐가 비가 내려서 뭉쳐서 여울이 됐는데 수척하다라는 게 여러분 이런 것도 그냥 넘어가면 안 되는 게 수척하다가 여러분 약간 몸 같은 게 말랐다라는 거거든요. 즉 물줄기가 지금 수척하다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. 근데 수척한 거는 몸이 말랐다니까 이것도 의인법으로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흰 물살, 여러분 흰은 색채어죠. 이제 비가 어느 정도 내렸어요. 갈갈이 손가락 펴고 뭐가요? 물줄기가요. 이렇게 여러분 우리 비가 내리고 나면은 이렇게 물줄기가 만들어져서 갈 거 아니에요. 근데 이게 이렇게 여러 갈래로 가는 게 손가락을 펴줬다라고 지금 표현을 한 거예요. 근데 여러분 손가락을 가지고 있는 것도 보통 인간이죠. 따라서 이 부분도 우리가 의인법이다라고 볼 수 있다는 거예요. 즉 물줄기가 손가락을 폈다 의인법이죠. 멎은 듯 새삼 듣는 빗날. 여러분 이 빗날이 빗방울이에요. 빗방울. 비가 멈춘 듯 다시 내리는 거야. 붉은 잎, 잎, 아, 붉다라는 건 뭔가 단풍잎 같은 건가 봐. 그쵸? 색채어죠? 소란이 밟고 간다. 뭐가요? 빗방울이요. 그쵸? 빗방울이 소란이 밟고 간대요. 즉, 여러분, 그럼 이 부분은 뭐겠어? 그치? 소란스럽다라고 했으니까 청각적 심상이 되겠죠. 그쵸? 그리고 여러분, 이렇게 붉다라는 거나 이렇게 이파리에 지금 빗방울이 떨어지는 거는 시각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여러분, 그리고 이 빗방울은 살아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이게 살아있는 것처럼 뭔가 밟고 간다라고 했으니까 활유법이라고 볼 수 있겠죠. 그래서 여러분 이 작품이 생각보다 뭔가 조금 요구하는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? 자, 여러분 하나 더 정리를 하자면, 자, 여러분 이 부분을 볼게요. 처음에는 비가 내리기 전이었죠. 나중으로 가니까 비가 내려요, 안 내려요? 그쵸? 비가 내렸죠. 심지어는 비가 내리다가 어떻게 됐어? 여울이 만들어져서 흘러가기까지 했죠. 그럼 비가 꽤 오랜 시간 내렸을 수도 있겠네요. 즉, 이 작품은 여러분, 시간의 흐름에 따라 시상이 전개된다라는 거 놓치면 안 되겠죠. 비가 내리기 전부터 비가 내린 후라고 시간의 흐름이 드러난다라는 거 꼭 기억을 하면 좋겠네요. 자, 근데 뭐든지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좀 겉으로 보이는 것들을 잘 찾아내는 것도 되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? 자, 여러분, 안 나타나는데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있어. 자, 여러분, 여기서는요. 감정의 절제가 나타난다라는 시- 선택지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. 자, 무슨 말이냐면 시인이 시를 쓰는데 원래 시라는 건 서정갈래잖아요. 정서를 표현하는 게 중심이거든요. 근데 감정을 절제해서 표현했다라는 거는 감정을 거의 드러내지 않았다는 거야. 그럼 봐봐. 지금 비 내리는 장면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지금 감정 표현이 하나도 없다라는 거 알 수 있겠죠. 따라서 이 시는 감정이 절제된 채로 비가 내리는 모습을 어, 묘사하고 있고 그 광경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다. 그래서 회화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.
그래서 묘사적이고 회화적인 내용을 가진 시다라는 거 알 수 있겠네요. 자, 여러분, 영상이 끝나도 꼭 한번 다시 봐야겠죠. 그래서 어려운 건 없는지 한번 고민을 꼭 해보세요.